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아이린 TV의 아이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첫 유튜브 영상을 찍습니다. 많이 많이 재미있게 봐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센스쟁이. 그리고 오늘 첫 영상이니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게스트가 있답니다. 자, 다이아님 나와주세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이아입니다. 저는 이미 채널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크리에이터입니다. 레인보우 크리에이터는 다시 말해서 그냥 모든 걸 다 하는 크리에이터예요. 제가 <laughs> 지어낸 거긴 한데 그래도 제 채널 많이 와주실 거죠? 저는 제 채널은 박지연 치면 나와요. 제 본명이 공개됐지만 괜찮아요. 본명 갖고 뭐.
이분이 다이아 TV의 다이아입니다.
자, 손 크기로 한번 비교해봐요.
<laughs> 제가 훨씬 커요. 이분이 손이 좀 작은 편이에요.
발도 작아요.
<laughs>
제가 채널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어요.
네, 저희 둘은 실친이에요.
그러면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아이린님이 어쩌고저쩌고 말할 때 저는 이렇게 딱 올게요. 이렇게 하트로 이렇게 올게요.
네.
이렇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이아입니다. 이렇게 올게요.
네, 알겠어요.
저는 하트예요. 여러분은 사랑해요.
저는 안녕하세요 입니다. <laughs> 장난이고요.
전 이렇게.
자, 그럼 오늘 첫 영상인데 오늘 뭐 할 게 없어서
사실 저희가 영상 하나를 날렸어요. <laughs>
사실 아까 찍던 게 있었는데 그걸 제가 날려가지고
여러분들도 제 채널은 박지연을 친 다음에 무슨 초록색 배경에다가 어떤 얼굴 모양이 있어요. 그림. 그거를 터치해주시고 구독은 필수, 좋아요도 필수, 싫어요는 X, 댓글은 저에게 사랑입니다.
<laughs>
저는 멤버가 많아요, 이제.
아무튼 다음에 게스트로 한 분 더 오실 것 같으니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아, 그리고 아이린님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. 뜨는 사람한테는 뜰 텐데 이 영상을 찍으면 어떤 사람한테는 뜨거든요.
네.
아이린님이 영상을 올렸습니다 하고 뜨잖아요.
네. 네.
그걸 볼 수 있고, 여러분 저 실시간 할 수 있게 됐어요.
저도 돼요. 당연히.
실시간 다음에 해볼게요. 여러분들이 저한테 많이 찾아오신다면 실시간 맨날은 아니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역시 난 레인보우 크리에이터.
근데 아이린님은 무슨 크리에이터를 하면 좋을까요?
얏, 얏, 얏.
아이린님은 크리에이터를 안 정했어요. 유튜버인데.
<laughs>
무슨 크리에이터 할까요? 아이린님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돼요. 전 레인보우 크리에이터예요.
저 무슨 크리에이터 할 건지 댓글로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?
근데 솔직히
<laughs> 댓글로 많이 많이 쳐주세요. 눌러주세요가 아니라.
저는 아이린님이 레인보우 크리에이터를 하길 원해요.
<laughs> 레인보우 크리에이터는 이분이 지어낸 거지만요.
그래도 지금부터 원래 있는 것처럼 이?
<laughs>
여러분 아이린 TV에 구독, 좋아요는 필수로 잊지 말아주세요. 물론 다이아 TV도.
다이아도요.
<laughs>
자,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.
이제 성공을 할 수 있거든.
안녕.
안녕!
안녕. 이거 하트 하트.
안녕!
안녕.